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. 이번 영상 삼성전자 들고 왔습니다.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네, 삼성전자 누나가 찍어드렸죠? 자, 78,400원 저점이다. 전저점 터치 줍줍하자. 길게 보고 터치하자 라고 요렇게 7월 20일 날 콕 찍어드렸어요. 자, 7월 20일 언제냐? 요날이에요, 요날. 요날 딱 저점 잡고 양봉으로 올라올 때. 근데 다음날 바로 또 쿵 하고 떨어졌죠. 그럼 다음날도 저점이 얘는 78,500원이었어요. 78,400원을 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쫄지 말고 그냥 줍줍 마음 편하게 사면 되죠. 우리는 어차피 분할 매수하니까. 자, 그리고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? 쭉 올랐죠? 어제였어요. 그럼 또 어제 같은 날 굳이 급하게 살 필요 없죠. 그리고 오늘 오히려 오전에 쿵 하고 잠깐 떨어졌지만 여기 5일선 보이시죠? 5일선에서 다 받아냈습니다. 누가? 오늘 오랜만에 투신이 또 들어와 줬어요. 얘네들이 뭐 또 단타 칠 수도 있다, 어떻나 볼 수 있지만 아직까지 흐름이 괜찮아요. 우리 뭐 물량 굳이 뺏길 필요 없다. 자, 그러면 오늘 지금 이렇게 흐름도 좋고 지금 삼성전자 뭐 상방으로도 닫혀 있었지만 하방도 다행히 견고하게 좀 닫혀 있는 모습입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. 삼성전자는 좀 멀리 긴 호흡으로 우리 끌고 가자는 거예요. 하반기까지는 보고. 자, 이렇게 제가 7월 20일 날 영상 찍어드렸더니 근데 2,000분밖에 안 봤어. 아, 좀 아쉽죠? 근데 여기에 또 17시간 전에 정경민 님이 진짜 귀신이심 <laughs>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게 너무 그냥 재밌었어요. 좋았어요. 기분 좋았어요. <laughs> 보셨다가 정말로 이거 좀 눈여겨보셔서 사시지 않았을까. <laughs> 아무튼 그런 분들 너무 잘하셨습니다. 자, 삼성전자에 물려 계셔가지고 힘들어하시는 분들 물론 계시겠죠. 9월부터, 1월부터 이런 때 9만원대 잡혀가지고 뭐 8만원대 후반 그냥 무작정 떨어진다고 잡다 잡다가 지금 7만 전자에서 횡보하니까 힘들어하시는 분들 포기하시지 마세요. 지금 물량 뺏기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들 물량 뺏기고 아, 내가 팔았다 하는 순간 날아갈 수 있어요. <laughs> 삼성전자보다 지금 반도체 소부장이 먼저 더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시장에서는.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. 우리 삼성전자로 물렸던 분들 저랑 같이 계속 유안타증권으로 공부하고 공부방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계속 공부하시는 분들은요. 아마 아실 거예요. 우리 반도체 소부장 어제 날아갈 때 우리는 같이 다 축배를 들었죠? 자랑도 하고. 자, 볼까요? 쭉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주로 보는 반도체 소부장 섹터들이 있었어요. 정리를 늘 해가지고 보던 거 다 빨갰어요. 다. 우리는 근데 이걸 언제부터 했냐? 4월 말, 5월 말 막 이렇게 계속 지지부진하게 얘네가 눈여겨 그 시장에서 소외받았을 때 우리는 지금 줍줍해야 하는 타이밍이다 하면서 참고 참고 또 참으면서 하방에서 줍줍했습니다. 뭐 남들 카카오 다 올라가서 막 기분 좋게 할 때 우리 카카오 없어도 크게 상관 안 했어요. 왜냐? 우리는 반도체 소부장 더 멀리 보고 크게 수익 볼 준비하면서 줍줍했으니까. 자, 그래서 수익 정말 기분 좋게 챙겨가면서 또 지금 같은 하락장, 뭐 시장 막 그저께 같은 하락장, 뭐 어제는 또 수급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더 좋았고, 우리는 뭐 든든하게 또 끌고 가죠. 오늘같이 지수가 오늘은 희한하게 반도체 소부장 조금 쉬어간다 한들 음봉이 나온다 한들 절대 쫄지 않습니다. 오히려 없으신 분들은 또 줍줍하면서 담아야 할 시각으로 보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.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반도체 관련주들 없으면요, 언젠가 소외받을 수 있어요. 지금 당장은 막 테마주들이 더 잘 가고 뭐 카카오 네이버뿐만 아니라 뭐 아니면 그 코로나 관련, 뭐 델타 변이 관련 이런 애들이 막 슈팅도 나오고 이런 게 시장에서 막 급등하는 것만 보이니까 왜 내 것만 안 가지? 이렇게 보실 수 있겠지만요. 그런 거에 현혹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우리는 계속 실적이 바탕이 되는 튼튼한 종목들로 포트폴리오 구성해가고 조금 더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간다면 충분히 수익 다 잘 챙길 수 있어요. 오늘 코스피 지수 이렇게 끌어올려주는 건요, 정말 삼성전자의 힘이 오늘은 큽니다. 삼성전자 이제 계속해서 좀 제가 그저께도 그렇고 여기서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 8월에는 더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어요. 지금 뭐 여당에서도 좀 호의적이죠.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이야기도 계속 슬금슬금 나오고 있고, 뭐 제가 뭐 지난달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광복절 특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 그런 거를 좀 기대해 봤을 때 일단 7만 원대에서 물량을 던지기엔 좀 아깝다. 지금까지 잘 참았는데 예를 들어 9만 원에 물리신 분들 8만 원대도 힘겹게 6개월간 잘 참았고 했는데 이제 와서 이걸 던지고 다른 거 더 잘 가 보이는 게 많아 보이니까 그걸로 갈아탄다? 막 설령 삼성전자의 몰빵에서 돈 없어서 카카오 네이버 없었더니 소외받아서 슬펐다 하시는 분들 뭐 어쩌겠어요. 그거는 스스로 비중관리 못한 탓입니다. 그런 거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. 이미 떠나간 건 떠나간 거고 또 이제 이때를 기다리자고요. 삼성전자가 또 다시 주목받을 때 사실 2분기 실적까지는 이렇게 좀 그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며 이런 것 때문에 지지부진할 걸 알았기 때문에 미리 선반영된 거예요. 하지만 이제 또 3분기부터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 아시죠? 계속해서 또 늘어날 수 있고 이 품귀 현상이 조금씩 풀릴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저는 다시 한번 반도체주들 소부장뿐만 아니라 우리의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등 큰 덩어리 큰 이 반도체도 있죠? 이제는 좀 에너지를 압축한 만큼 움직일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 주주님들도 분명 많이 계실 건데 지금 다 비슷한 흐름이죠. 둘 다. 여기서 계속 지지부진 이 박스권에서 못 빠져나가고 있어요. 하지만 저점은 견고하게 그래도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. SK하이닉스도 여기 딱 선 그어둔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주주님들 많이 계실 건데 우리 절대 외국인과 기관한테 이 물량 뺏겨가지고 나중에 또 얘네가 올라갈 때 속상해하지 마시고 뒤따라가지 마시고 지금 좀 힘들지언정 우리 그냥 은행에 적금 넣은 것보다 더 나은 배당금과 또 추가 시세 얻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갖고 한번 지켜봅시다. 아시겠죠? 자, 절대 삼성전자로 단기 수익을 노리려고 들어가지는 마세요. 뭐하러 그래요? 굳이 그거보다 더 재미있게 단기 수익 챙길 수 있는 반도체 소부장도 얼마나 많은데요. 그러니까 우리 계속 공부하시면서 비중 관리하면서 절대 포트폴리오에 몰빵한다든가 하는 거 하지 마시고 계속 시장을 좀 바라보면서 공부를 해 나갑시다. 자, 오늘 시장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지수 일단 괜찮고, 근데 지수 대비 종목들이 뭔가 내 종목 지지부진한데 라고 느낄 수는 있어요. 정말 확연히 종목 차별 장세입니다. 또 어제 좋았던 게 오늘 이어서 좋다기보다 어제 좋았던 거 오늘 쉬어가고 어제 안 좋았던 거 오늘 가고 이런 식으로 또 가는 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갖고 계신 종목들 무엇보다 실적 체크 꼭꼭꼭 잘 하시면서 지금 종목 차별 장세 잘 대응하시면 좋겠네요. 그럼 오늘 삼성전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말씀드렸죠? 지금은 절대 팔 때가 아니라 오히려 분할 매수 줍줍 할 때다. <laughs> 그러면 우리 이따가 또 라이브 방송 12시에 만나서 공부하도록 해요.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. 또 만나요.